We're in a great time. It's time to, you know, strap it on, go long, forget about it for a while. All the alts are gonna rally. The question for an investor is picking the one that resonates with you the most, being concentrated in your bets so that you're making the most amount of money given this particular point in time that you can.
비트맥스의 공동 창립자이자 투자 잘 하기로 소문난 아서 헤이즈는요, 암호화폐 투자 지금이 완벽한 기회라면서 저점을 매수해야 된다고 언급합니다. 비트코인 강세장은 이제 막 시작됐으며 알트코인으로 천배 수익도 가능한 시장이라고까지 이야기했는데요. 그러면서 주어진 시간 동안에 가능한 최대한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집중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실제로 아서 헤이즈가 집중적으로 매집 중인 알트코인 세 개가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아서 헤이즈가 매집하고 있는 알트코인 세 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뒤로 갈수록 더 높은 상승률이 예상되는 코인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코인은 바로 파일코인입니다. 파일코인은 과거에 코인 시장 불장 당시에 유명 암호화폐로 떠오르면서 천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었던 코인이기도 한데요. 그 이후로 쭉 조정받고 옆으로 횡보하면서 바닥을 다지던 코인입니다. 근데 이제 파일코인이 turn up되면서 가격이 크게 오를 여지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아서 헤이즈가 에이아이 관련 유망한 암호화폐로 지목한 코인이 바로 이 파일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아서 헤이즈는 인공지능 사업의 미래를 밝게 전망하면서 에이아이 관련해서 유망한 암호화폐로 이 파일코인을 지목했고요. 아서 헤이즈 개인적으로도 파일코인을 보유 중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아서 헤이즈는요, 파일코인이 에이아이 경제 시대에 가장 필요한 인프라라고 이야기했고요. 현재 급성장 중인 인공지능 경제 시대에 탈중앙화 데이터 스토리지 프로토콜 파일코인은 반드시 필요한 인프라고, 구글 클라우드와 같이 초대형 데이터 서비스는 이용하고 싶지 않은데 그 이유는 정부가 요청만 하면 이런 업체들은 일방적으로 데이터 접근을 차단할 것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탈중앙화 데이터 스토리지 프로토콜에서는 이게 불가능한 일이라면서 강조를 했고요. 특히 파일코인은 당시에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까지 하락한 상태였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훗날 큰 수익을 안겨줄 걸로 기대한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기대감을 언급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아서 헤이즈는 싱가폴 토큰 이공사구 기조연설에서 다시금 파일코인의 잠재력을 확신하는 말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 유럽에서는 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실은 파일코인 네트워크의 데이터를 저장해서 파일코인을 보상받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 실은 유럽뿐만이 아니라 나사나 미국 전역의 여러 유명 대학들하고도 협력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즉 파일코인은 실질적인 유용성이 분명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서 헤이즈가 이 파일코인의 상승을 확신하는 만큼 잠재력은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죠. 파일코인 기술의 핵심은 이겁니다. 행성 간 파일 시스템인 아이피에프에스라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은 앞으로 웹 삼 점 영 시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걸로 평가받고 있어요. 아이피에프에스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현재 우리는 인터넷을 이 에이치티티피 방식으로 사용하죠. 에이치티티피는요, 중앙화 구조입니다. 우리가 저장하는 데이터가 뭐 특정 기업이나 주체가 관리하는 서버, 뭐 구글이나 페이스북 이런 쪽에 보관이 됩니다. 근데 중앙화 구조의 단점이 있어요. 중앙화된 구조다 보니까 서버가 공격당하면 이 서버에 저장된 데이터가 다 날아가거나 접근이 아예 불가능하게 될 수도 있죠. 저장해야 되는 데이터가 많아지면요, 저장 공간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돈을 지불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관리하는 기업들, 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은 회사들은요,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뭐 광고주나 제삼자한테 마음대로 판매하기도 하고요, 검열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중앙화 구조로 인해서 발생하는 단점들을 이 아이피에프에스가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아이피에프에스는요, 중앙화가 아닌 분산화된 구조이기 때문인데요. 보시다시피 하나의 서버에 저장되는 게 아니라 분산돼서 데이터가 저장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날아갈 걱정이나 뭐 개인정보 침해, 검열 이런 것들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이피에프에스에 저장된 데이터는요, 이렇게 작게 분할돼서 여러 컴퓨터의 유휴 데이터 저장 공간, 그러니까 뭐 남아서 놀고 있는 저장 공간에 나눠서 저장됩니다. 이렇게 수많은 컴퓨터의 여러 폴더에 데이터를 잘게 잘게 조각내서 보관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피에프에스는요, 기존의 인터넷 속도보다 더 빠르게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불러오는 것도 가능하다고 해요. 네, 그래서 여기서 파일코인의 역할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파일코인은 남는 피투피 저장 공간을 빌려주는 대신에 보상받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데이터를 저장할 때 파일코인을 만약에 이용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남는 하드 드라이브 공간이 있으면 이 놀고 있는 드라이브 공간을 빌려줘서 데이터를 저장을 해주고요. 그 대가로 파일코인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파일코인은 이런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와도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솔라나가 이 솔라나 블록체인의 신뢰성과 확장성을 향상시키는 놀라운 진전이다 라고까지 표현을 하면서 파일코인을 극찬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만큼 파일코인의 기술은 이미 검증이 끝난 상태라는 거죠. 하지만 가격적으로는 아직도 너무나 저평가돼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최근에는요, 미국 최대 방산업체죠. 록히드 마틴이랑 협력까지 했습니다. 파일을 우주로 보내는 파일코인이라고 하는데 이제 지구뿐만이 아니라 우주에서도 사용 가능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파일코인은요, 중국에서 압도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가장 큰 세력이 중국이라는 거 이제는 모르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홍콩 이티에프를 통해서 중국 자본이 밀려 들어오면서 파일코인이 수혜를 받을 거다라고까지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요, 이렇게 기술력을 인정받은 파일코인이 아직까지 업비트랑 빗썸 원화마켓에는 상장돼 있지가 않습니다. 업비트에는 비티씨 마켓에만 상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파일코인 앞선 기술력이나 뭐 관심도, 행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빗썸이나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될 가능성도 매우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상장이 된다면 상장 펌핑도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코인 지금 저점일 때 어느 정도 매집하는 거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요, 펜들코인입니다. 아서 헤이즈는요, 이 펜들코인을 최근에 오십만 달러 추가 매수해서 총 팔백팔만 달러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도가 됐는데요. 한화로는 약 백십억 원 정도 펜들코인을 매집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펜들 투자자들을 보시면요, 해시키 캐피탈, 스파르탄, 바이낸스 랩스가 있습니다. top tier 세 군데가 투자했다는 건요, 그만큼 펀더멘털이 갖춰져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여기에 있는 이 스파르탄 같은 경우에는요, 과거에 그 폴리곤 코인 초기 투자로 대박낸 브이씨 중 하나입니다. 이때 스파르탄 그룹이 거의 삼천 배 정도 수익을 냈어요. 스파르탄 그룹이 펀더멘털이 매우 좋고 크게 올라가는 코인에 투자를 하는 걸로 매우 유명한데, 그런 스파르탄이 이 펜들 코인에 투자를 했다는 건 충분히 앞으로의 잠재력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스파르탄하고 해시키 캐피탈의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홍콩에 있는 브이씨라는 거예요. 홍콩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이제 자본이 막 밀려 들어오는 그런 시점에서 홍콩 브이씨들이 투자를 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펜들코인의 핵심은 엘에스디 기술입니다. 엘에스디 기술은요, 이더리움, 솔라나처럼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묶여있는 staking 자산을 유동화하는 서비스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보면은 하나도 이해 안 되죠. 네, 그래서 쉽게 설명하자면요, 업비트에 있는 staking을 보시면 이더리움 staking 맡겼을 때 연 추정 보상률이 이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펜들에 있는 유동성 staking 파생 상품에 맡긴다면 십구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열 배 이상의 수익률을 얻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보유한 많은 고래들이 이 펜들을 이용해서 이더리움 디파이를 많이 맡기고 있습니다. 기존의 staking은 이자율이 적지만 이렇게 유동성 staking 파생 상품을 맡기면은 수익률이 말도 안 되게 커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펜들 코인은 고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서 헤이즈도 펜들 코인을 백억 원 넘게 매집을 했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건요, 아서 헤이즈가 펜들 코인을 언급한 이후로 펜들의 티비엘이 급증했습니다. 이 티비엘이 높아진다는 건요, 많은 고래들이 이 펀더멘털과 기술력을 보고 디파이를 맡긴다는 거예요. 그 티비엘이 높아지면요, 수요가 증가하고요, 공급은 감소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상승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코인 가격도 이 티비엘 따라서 커플링되면서 점점 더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서 헤이즈가 매수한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서 헤이즈는 펜들코인이 빗썸에서 상장했을 당시 가격보다 약 다섯 배 오른 시점에서 추가 매수를 했어요. 고점에서 추가 매수를 했다라는 건데 왜 그랬겠어요? 당연히 더 오를 거라고 확신하니까 그랬겠죠. 그래서 이 펜들코인은요, 불장에서 앞으로 가격 펌핑이 가장 빠르게 올 코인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펜들코인은 빗썸에는 있지만 업비트에는 상장이 아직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펜들코인 업비트 상장 가능성도 있으니까 상장 빔을 먹기에도 상당히 좋겠죠. 아서 헤이즈가 계속 추가 매수한 이유가 있을 거고 고래들이 계속해서 매집한 이유가 있을 거니까 이 펜들코인 한번 주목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코인은요, 아마 아서 헤이즈가 매집한 코인 중에서 역대급 상승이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크게 기대가 되는 코인입니다. 세 번째 코인은 밈코인이고요. 마찬가지로 아서 헤이즈가 트위터에 매집하고 있다라고 직접적으로 언급한 코인이기도 해요. 근데 아직까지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 일주일 동안 사십 퍼센트대밖에 오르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뭐 백육십만 배, 만 원으로 백육십억 원의 벼락 부자를 만들어냈던 그런 밈코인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뭐였냐? 굉장히 낮은 가격 전략을 가져간다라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근데 보시면은요, 지금 이 코인 영 점 삼 원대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 시총이 굉장히 작아요. 가볍다는 거고요. 그러면 조금만 올라도 탄력이 세게 붙기 때문에 내 계좌 수익률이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이 코인 삼십만 배 상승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십만 배가 과연 가능할까라는 생각 드시겠죠? 근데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밈코인이에요. 삼십만 배면은요, 국밥 한 그릇 사 먹을 돈으로 사도 삼십억 원이 되는 그런 돈입니다. 이 코인요, 충분히 인생 역전을 이뤄줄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서 아서 헤이즈 인터뷰에서 정해진 시간 동안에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줄 코인에 투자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었죠. 이 코인이 아마 그런 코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코인 공유 받으시는 방법 제가 설명드릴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팔삼 영구사사 번 여기로 문자로 아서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요, 어떤 코인인지 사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제가 공유를 바로 드릴 거예요. 나도 몇십억 몇백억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돼보겠다 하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삼 영구사사 번 여기로 아서 두 글자 남겨주세요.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로 진정한 불장 전에 마지막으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내년까지는 반감기 이티에프 효과 이어지면서 큰 폭의 상승을 보일 텐데 이왕이면은 제일 많이 오를 코인에 투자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이 코인 꼭 받아 가셔가지고 역대급 수익의 주인공이 돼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